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KT소닉붐 대 울산 모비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하윤기를 중심으로 한 프론트코트 구성이 확실하다. 골밑에서 자리 싸움과 피지컬 대결에서 안정감이 있다. 공격 리바운드 가담이 적극적이고 세컨 찬스 득점이 많다. 수비 리바운드에서도 박스아웃 타이밍이 좋다. 카굴랑안은 빠른 돌파로 수비를 끌어당긴다. pick and roll 상황에서 롤 맨과 외곽을 동시에 살린다. 박준영은 컷인과 hustle 플레이로 인사이드 에너지를 더한다. 골밑을 장악하며 경기 흐름을 주도할 수 있다. 서명진을 중심으로 외곽 득점 비중이 높다. 리듬을 타면 연속 득점이 가능하다. 강한 압박을 받으면 체력 소모가 크다. 해먼즈는 내외곽 득점이 가능하지만 리바운드 기복이 있다. 함지훈은 하이 포스트에서 패싱이 강점이다. 수비 로테이션이 길어지면 한계가 드러난다. 리바운드 열세가 곧 실점으로 이어진다. 외곽 의존도가 높아지는 구조다. 골밑과 리바운드 싸움이 핵심이다. 수원 KT가 인사이드에서 우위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울산 모비스는 외곽이 터지지 않으면 어렵다. 세컨 찬스 득점에서 차이가 날 수 있다. 후반으로 갈수록 격차가 벌어질 수 있다. 두 번째 경기 원주DB 대 안양정관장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알바노가 공격 템포를 안정적으로 조절한다. pick and roll에서 수비를 읽는 시야가 좋다. 강상재는 stretch big man으로 공간을 넓힌다. 외곽으로 빠지면 골밑 공간이 열린다. 앨런스는 골밑과 외곽 모두 가능한 득점원이다. post up과 middle jumper 완성도가 높다. 클러치 상황에서 신뢰도가 높다. 공격 밸런스가 잘 잡힌 팀이다. 박지훈이 볼 운반과 세트 운영을 맡는다. 미드레인지 슛으로 리듬을 조절한다. 아반도는 컷인과 속공에서 위협적이다. 컨디션 기복이 경기력에 영향을 준다. 오브라이언트는 내외곽 득점이 가능하다. 공격 비중이 높아지면 패턴이 단조롭다. 리바운드에서 밀리면 체력 부담이 커진다. 후반 공격 선택지가 줄어든다. 리바운드와 클러치 득점에서 차이가 있다. 원주 DB는 후반에도 공격 옵션이 유지된다. 정관장은 체력 부담이 변수다. 승부처에서 앨런슨 쪽으로 흐름이 쏠린다. 전체적인 안정감은 원주 DB다. 세 번째 경기 삼성생명 대 KB스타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마니시가 볼 운반과 공격 전개를 맡는다. 드리블 돌파와 킥 아웃 패스가 주요 옵션이다. 강유림은 외곽과 수비에서 에너지를 제공한다.
가와무라는 골밑에서 박스아웃 역할을 한다. back-to-back 일정으로 체력 부담이 크다. 시간이 갈수록 수비 로테이션이 느려진다. 턴오버와 실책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후반 집중력 저하가 우려된다. 박지수를 중심으로 한 골밑 중심팀이다. 높이와 리바운드에서 확실한 우위가 있다. 사카이는 경기 템포를 안정적으로 조율한다. 이채은은 외곽슛과 수비 에너지가 좋다. 하프코트 수비 조직력이 탄탄하다. 상대 실책을 속공으로 연결한다. 체력 관리에서 여유가 있다. 후반 운영이 안정적이다. 체력 싸움 성격이 강한 경기다. 삼성생명은 후반 실책 위험이 크다. KB스타즈는 골밑과 수비에서 우위다. 리바운드 차이가 점수로 이어질 수 있다. 흐름은 원정팀 쪽이다. 네 번째 경기 서울SK 대 서울삼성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김낙현이 템포를 조절하며 공격을 이끈다. 워니와 톨렌티노 two-man game 완성도가 높다. pick and roll에서 미스매치를 잘 만든다. 워니는 골밑 마무리와 파울 유도가 강점이다. 톨렌티노는 외곽과 돌파 모두 가능하다. 오세근의 high post 운영도 안정적이다. 인사이드 로테이션이 탄탄하다. 후반 close 운영이 좋다. 한호빈이 패스 위주의 운영을 한다. 니콜슨이 공격 비중 대부분을 차지한다. 구탕은 트랜지션에서 에너지가 있다. 하프코트 공격은 단조로운 편이다. 니콜슨 의존도가 높아질수록 spacing이 무너진다. 수비 리바운드 커버가 약하다. 후반 체력 부담이 커진다. 세컨 찬스 실점 위험이 있다. two-man game 완성도에서 차이가 난다. 서울 SK는 골밑에서 안정적인 득점이 가능하다. 서울 삼성은 공격 루트가 읽힐 가능성이 높다. 후반 리바운드 싸움이 승부를 가른다. 전체적인 전력 차이가 있다. 다섯 번째 경기 우리카드 대 KB손해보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알리와 아라우조 중심의 사이드 공격팀이다. 강타 위주의 전개로 단기 폭발력이 있다. 박진우의 중앙 속공이 중요하다. 리시브 안정 여부가 핵심 변수다. 리시브가 흔들리면 선택지가 줄어든다. 하이볼 의존도가 높아진다. 범실 관리가 중요하다. 접전에서 기복이 있다. 야쿱과 비에나의 결정력이 뛰어나다. 황택의의 세터 템포가 빠르다. 중앙과 사이드를 고르게 활용한다. 차영석의 블로킹 위치 선정이 좋다. 공격 루트가 다양하다. 서브로 상대 리시브를 흔든다. 세트 후반 집중력이 높다. 전체 밸런스가 안정적이다. 리시브 안정성이 가장 큰 변수다. 우리카드는 흔들리면 급격히 무너진다. KB손해보험은 템포와 분산 공격이 강점이다. 세트 후반 흐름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원정이지만 운영이 우세하다. 여섯 번째 경기 IBK기업은행 대 현대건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빅토리아와 킨켈라 중심의 공격 구조다. 강타로 흐름을 바꿀 수 있다. 서브에서도 압박을 준다. 이주아의 중앙 속공이 중요하다. 리시브가 흔들리면 선택지가 줄어든다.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진다. 강타 의존도가 높다. 후반 안정감이 떨어진다.
카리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사이드 공격을 한다. 정지훈의 후위 가담으로 공격이 입체적이다. 앙효진과 자스티스의 중앙조합이 탄탄하다. 전위와 후위 밸런스가 좋다. 서브로 상대 리시브를 흔든다. 블로킹 타이밍 조절이 뛰어나다. 세트 후반 집중력이 유지된다. 전체 완성도가 높다. 라인 밸런스에서 차이가 난다. 기업은행은 리시브 불안이 변수다. 현대건설은 공격 옵션이 다양하다. 세트가 길어질수록 격차가 난다. 안정적인 운영은 현대건설이다.